우리 집에 올 때 있지. 서울 갔다가 그래 당신 말만 따라 이 주에 한 번 서울 가.
응.
가는 날 대바람부터 일어나. 일찍 가면 일곱 시, 늦게 가면 일곱 시 반.
야, 일찍 가는 이유도 얘기했잖아.
가.
그러면은
근데 갈 때는 시급하고 가. 올 때는 느긋하게 와.
나 가면은 수학도 가르쳐주고 해. 문제 모르겠다 그런 거 알려주고 풀어주고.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럼 니, 그러니까 니, 아, 알았어.
뭐 그렇다고 애들이랑 나가서 뭐 나들이를 한다?
어, 오케이. 어, 오케이.
본 역사가 없어서.
오케이. 서울 집에 이제 어머니가 이제 아들 둘을 키워주고 계신데 이 주에 한 번씩 토요일 날 아침에 출발해서 보통은 일요일 날 한 세네 시쯤에 서울에서 다시 출발을 해요. 저도 애들 보내놓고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내 불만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유는 저도 뭐 싫은 데를 가서 그런가. 뭐 그게 불만인 거는 본인이 참아야죠. 우리 새끼들을 뭐 네가 뭐 잘해주기로 했어 뭘 했어. 왜, 응? 그것도 웃긴 거야. 왜 못 가게. 그게, 그게 싫은 것도 웃긴 거야.
그냥 싫어.
어, 근데 서로 아이가 있고.
그냥 싫고. 야, 니랑 나랑 나 씨는 쟤야.
야, 평소에 같이 살 때 잘해줬으면 그렇게 뿔뿔이 흩어지지도 않았고.
잘해줬지 처음에는.
뭘 잘했네.
연애하니까.
맨 처음에 한 달? 어, 처음 사이 좋다가 틀어지게 된 계기도 애들 때문이에요.
음.
처음에는 같이 살았어요. 데리고 왔는데 이제 어, 아이들한테 이제 대해주는 게 그냥 뭐 체벌은 좀 하는데 뭐 이렇게 과하게 음.
너무 귀엽다.
교육이라는 목적에 좀 아이들한테 대하는 게 이렇게 많이 보였었거든요. 뭐 무릎 꿇고 손 들게 한 적도 있고 그것도 뭐 한두 시간도 아니고 세네 시간씩 막 세네 시간씩 이렇게 첫째 딸도 그렇게 키웠다고 하면서 그렇게 하면 했었던 적도 있고 뭔가 이제 숙제가 있으면 그 외워서 오는 거면 외울 때까지 잠을 안 자요.
아이고.
근데 아, 좀 그만 재워 그러면 새벽 세 시고 네 시고 그 외울 때까지 잠을 안 자요. 근데 애들도 많이 힘들어하고 예, 나중에 이제 뭐 그런 문제가 커지니까 다시 어머니한테 부탁해서 떨어뜨리게 된 거예요.
배 안 고팠어? 얼른 먹어. 손에 뼈 잘라줘? 뼈 잘라줘? 먹을 거야. 또 다 굳어가잖아. 따뜻할 때 먹어. 줘.
왜 그래서 어저께 했던 말이 그거잖아. 왜 우리 아들 애들한테 그렇게 못 해주고? 어, 우리 새끼들한테나 그렇게 좀 해주지.
아, 나 미안한데 그 서울 얘기. 하, 그래, 제일 싫어하는 그 서울 애들 얘기를 꺼낸다는 게
그러면 내가 네 기분 맞춰가면서 얘기를 해야 되냐?
그걸 나한테 왜 얘기하냐고.
근데 난 그게 남아있다니까?
아, 아. 김... 아빠 안 보고 싶구나. 아빠 안 보고 싶어?
음.
<laughs> 아빠 안 보고 싶냐고.
지금은 제가 서울 애들 뭐 믿고 싶고 좋고가 없어요. 그냥 그냥 남. 저는 제가 제 교육 방식으로 다시 키울 생각으로 애들 데리고 온 거예요. 첫째 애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엄청 전화가 와요. 수업 시간에 갑자기 뭐 자리에서 일어나갖고 앞으로 나가서 뭐 앞에서 칠판 앞에서 춤을 춘다는 거야. 둘째 같은 경우는 아 어머니 뭐 요즘 뭐 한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한글 전혀 모르고요. 그래 가르쳐 준 거는 누가 가르쳐 줬다고 하루 만에 바로 해요. 근데 이게 시간을 두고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나아지지를 않아요. 네. 그래서 저도 막 점점 지치고 해서 음. 그냥, 그냥 반 미치게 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내분께서 자녀들을 이렇게 딱 엄격하게 대하시는 이유도 그런 것도 좀 있을까요?
친정 부모님이 없어요.
아.
살아는 계시겠지만
아예 생사를 모르.
저는 안 본 지도 오래됐고 그 엄마라는 사람 품에서 키워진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할머니 손에서 키워졌거든요.
음.
생활 능력이 음, 책임감?
음.
그런 게 되게 강해가지고 저희 큰딸은 제가 다섯 살, 여섯 살 팬티도 빨게 했고요. 물론 옷 빨지만 애벌이라도 처음, 처음부터 자기가 머리를 감아본 게 일곱 살일 거예요.
음.
어, 일찍.
하고 어떻게 감는 거다. 대충을 감을지언정 저는 다시 감겨요. 근데 하, 하는 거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도 속상해, 애들. 어? 할머니가 봐주시는 거잖아. 엄마도 없고, 따지면 아빠도 없고. 너는 우리 엄마라도 있고. 아빠 언제 와? 아, 열세 밤 자고 올게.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십삼까지 써놔.
음.
자기 전에 동그라미 치고 자. 엄마가 나한테 보여주더라. 얘 이거 맨날 동그라미 치고 잔다고. 아빠 언제 오냐고.
음, 어, 보고 싶겠죠.
더 보내기 싫어. 무슨 껌딱지라도.
어.
네가 뭘 했다고 더 보내기 싫어. 그래서 나는 어, 너한테 불만을 얘기 안 할게.
다 이게
얘기해봐야 너 안 들어줄 거고 나한테 쏠 거니까. 조금, 어, 조금 더 들어가면 그걸 내가 못 받아준다고.
싸워도 불만이 있으면 해.
뭔 말인지 알아? 이러다 내가 화가 나잖아? 나는 거기서 받아치는 순간 또 싸워. 그럼 너 일일이 또 신고해. 아, 아동학대요.
내가 일일이 신고하는지 안 하는지 보면 되잖아.
아동학대요. 넌 이런 식으로 항상 그랬어.
음.
어쩌다 한번 싸워도 그걸 갖고 아동학대로 신고할 게 아니라 그럼 다음날 술 깨고 대화로 푼다든지 뭐 이렇게 해결이 돼야 되는 거를, 아니면 본인이 진짜 개선할 마음이 전혀 없는 건지. 저는 어, 정말 좋게 지내고 싶어요.
음.
네, 저희 애들이 학교에서 느끼기에는 에이디에이치디 이론 둘 다 오 학년, 일 학년인데 네, 막 좀 또 저도 어릴 때 많이 산만했었거든요.
음. 산만하고 그래요? 네. 음.
저도 어릴 때. 그렇게 산만했던 사람이 고등학교 가서는 전교 이 등도 하고 전교 학생회장도 하고 전 뭐 부모님한테 크게 사고 친 적도 없고 저도 애들이 이제 지금 몰라도 커, 커가면서 좀 더 본인들이 알아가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와이프는 몇 살 때 이게 돼야 되는 혼자 그만의 고정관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 애들이랑 너무 많이 안 좋았어요. 뭐 진짜 막 꾸중도 많이 심하게, 많이 진짜 심하게 하고 이제 그거를 이제 나중에 첫째가 이제 선생님이랑 상담 대화를 하다가 선생님이 좀 그걸 아 이건 너무 심각한데라고 싶어서 그 선생님이 얘를 아동학대로 신고를 한 적이 있어요.
선생님이 아동학대를 신고를 한 건가요?
근데 이제 솔직히 저는 이 사람이 했는지 할머니가 했는지 선생님이 했는지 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신고자를 알려줄 수도 없고 안 알려주니까 이 사람 말은 선생이다 하는데
어. 네네. 네.
저를 의심한 거예요.
음.
실제로 저를 의심했고 네가 한 거 아니냐, 네가 할머니랑 짜고 한 거 아니냐.
음, 음. 음, 음. 어, 이 얘기는 좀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아동학대의 시작이 그렇게 시작이 됐군요. 말씀을 들어보니.
아, 그때 당시 그래서 제가 그거 한 거에 대해서 막 그거라고 하면 전 벌 받겠다 하고 가서 있는 그대로 진술 다 했어요. 제가 한 거에 대해서 다 얘기했어요.
음.
무혐의처리 났고.
음. 그 처음에 시작은 합가를 해서 아이들을 잘 데리고 와서 이제 두 아들과 큰 딸과 이렇게 해서 잘 키워보려고 마음을 먹으셨던 거잖아요. 잘해보려고.
그것도 연애 때 손주들 봐주시는 집에도 저도 몇 번 갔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어머님 저희가 바로 데려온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머님 그냥 이랑 해서 이 사람이랑 잘 살아라 이렇게 했었어요.
음.
근데 음. 제가 어머님께 말씀드리기를 애기들 그냥 제가 데려가서 키우겠다.
음. 좋은 마음이셨던 거잖아요. 잘 키워보려는.
예.
네. 뭐 남편분도 말씀하시면 산만하고 이러니까 좀 어, 키우는 게 쉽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뭐 가정교육 하겠다고 뭐 가르쳐 보기도 하고 공부도 지도도 해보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어, 아동학대 의도가 있었다고 보진 않지만 아이를 한글 가르치는데 빨리 못 배운다고 끝까지 배울 때까지 늦은 시간까지 재우지 않는 거는 되게 아이한테 문제가 되는 행동 맞습니다. 아무리 의도가 좋았어도 그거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알려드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아, 몰랐어요. 뭐 이렇게 하면서 다 고쳐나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런 와중에서 어쨌든 나의 처음에 시작된 의도와는 다르게 본인이 굉장히 나쁜 사람이 돼 있는 거에서 왔던 그 아주 그 마음, 화남, 속상함을 가지고 남편이 조금만 아이를 울리거나 그러면 어 너도 아동학대로 한번 가서
음.
그,
조사받아봐 이런 마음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럼 또 남편분은 어, 나만 당할 수 없지 뭐 이러면서 서로 감시하고
음.
그렇지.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서로가 네가 옳으네 내가 옳으네 네가 아동학대네 네가 아동학대네 이러면서 거침없이 서로를 공격하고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아, 그런 일이 있으셨구나.
음.
그러니까 이게 또 재혼 가정이니까 힘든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린 시절 얘기가 또 잠깐 나왔잖아요.
어린 시절에 그 아내분이 언제부터 부모님 없이 지내신 거예요?
예.
제 기억으로는 없어요.
아예 두 분 다 아예 그냥 얼굴도 기억이 안 나시는 거예요.
네.
아,
어머니는 이제 설날이나 추석이나 되면 이제 식구들이 모여서 외숙모들, 삼촌분들 하시는 얘기를 들어보면 바람나서 너네 버리고 뭐 살림 차렸다.
아이고. 음.
그렇게 알고 있어요.
어, 아버지는 작고하셨어요? 돌아가셨어요?
네. 제가 태어 뱃속에 있는 걸 보고 가셨는지 나온 걸 보고 가셨는지도 몰라요.
음.
그런 그런 내용도 없고.
네.
음. 그럼 어떻게 그 어린 시절부터 경제적인 부분, 그러니까 돈이 필요하실 거 아니에요?
저희 실질적으로는 저희 언니가 금전적으로는 언니가 다 했고요.
언니가
언니가? 몇 살 위세요?
두 살 위야.
아, 언니도 어린 어린 아이였는데
언니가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금전적으로 이 돈이 되면 뭐든지 다 했어요. 제 기억으로는.
초등학교 때부터요?
무슨 일을 하셨길래 초등학교 어떤 일을?
어, 초등학생 언니가 어떻게 일을 해서?
그냥 저희 이모 집, 뭐 사촌 집들 전전하면서 뭐 재워주거나 뭐 돈이 된다 그러면 그냥 무조건 그런 음.
아이고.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열두 살도 아닌 두 살이 많은 언니가.
아.
난 좀 언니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음.
예. 저희도 그런 줄 알았는데.
음.
아내분의 그 어린 시절 이야기를 뭐 쭉 들어보니까 본의 아니게 이 아내분은 부모님의 깊고 따뜻한 사랑을 받아본 경험이 없네요. 왜냐하면 언니가 정말 너무 가엾고 대견하게 동생들을 건사했는데 동생을 아끼긴 했겠지만 어린아이가 어린아이를 대하는 건데 뭘 얼마나 그렇게 어른, 어른들처럼 따뜻하게 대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 거에 굉장히 익숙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좀 거칠게 대하는구나라는 게 이제 좀 이해가 됩니다.
음.
아이를 사랑해도 경험이 없으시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내분의 마음 안에서는 이 초등학생이나 중학교, 중학생인 아이들이 동생을 돌보는 게 그냥 아주 예산일인 것 같아요.
음.
네, 본인의 성장이 그랬기 때문에. 근데 아내분의 성장 환경과 이 조카나 큰딸의 성장 환경 완전히 다르잖아요. 근데 큰딸에게는 엄마가 있잖아요. 응? 아내분에게는 엄마가 없었지만 엄마 역할을 하셔야죠. 응? 마음이 너무 많이 아픕니다. 네.